오천짜리 세 장 맞았어요. 오천짜리 세 장. 어, 칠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어, 영건님 세 장 맞았다. 어, 세 장. 칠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오천짜리. 어, 아, 아. 아니야, 이 오천짜리 갖고 되나? 응. 어, 일났지. 어. 오천짜리 갖고 되나? 아쉽다고. 응. 괜찮아. 음. 음. 아유, 하여튼 후원 받습니다, 이번 주. 네, 후원, 후원 받습니다. 음. 이번 주 후원 받습니다. 후원요. 음. 이번 주 후원 받습니다. 확인 안 해봤어. 나 지금 확인해봤다.
후원 받습니다. 후원요. 음. 아, 타기, 타기 당첨. 음. 타기 당첨. 칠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아직, 아, 아직도 일 등 못했다, 이봐. 이, 이런 거. 아이고. 아. 다른 것은 당첨된 거 없고, 음, 보너스가 걸렸다. 음. 어. 수동만 됐다. 어. 음. 수동만 당첨. 십 번 내가 죽어봤대. 어찌할 수가 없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번 주 열심히 하면 되지. 아이고. 이번 주 후원하실 분, 후원하세요. 예. 이번 주 후원하실 분들 후원하세요. 음. 후원 구매, 후, 후원 금액은 삼만 원이에요. 음. 후원을 하고 싶은 분들은 후원하시면 됩니다. 예. 어, 후원하실 분들 후원하시면, 후원, 후원하시면 됩니다. 예. 타기 당첨된 거는 보여줬고, 음, 후원하고 싶은 분들 후원하시면 됩니다. 예. 자, 한잔하라.
후원하고 싶은 사람도 후원하시면 됩니다. 후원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어, 음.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 이만 원입니다. 어. 후원을 하고 싶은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음. 아, 나 일, 일하고 가야 되겠다. 아유, 아유, 아유.
아, 쫑났다고 이번 회차도. 나는 만 오, 만 오천 원 수동 당첨. 음. 후원 한번 해라니까 바보야. 후원자한테 칠 번도 주고 구 번도 주고 삼십육 번도 주고 삼십칠 번도 줬는데, 아이고, 후원을 하라니까. 참 혼자서 안 되면 타기한테 후원을 해야 돼가 아이가. 그래야 되지. 맨날 혼자서 하니까 안 되지. 당첨이 안 되지. 후원하라니까. 아, 그래야 백기가 로또가. <laughs> 그래야 백기가 로또가. 후원을 하면 답이 나오는데. 아, 아이고. 하여튼 알아서 해라. 알아서. 아이고. 아, 알아서 해. 아. 음. 음. 나 오천짜리 세 장 수동. <laughs> 오천짜리 세 장 됐다. <laughs> 오천, 오, 오천짜리 돼갖고 대끼가. <laughs> 참. 아. 오천 원짜리 돼갖고 대끼가.
음. 하여튼 타기는 오천 원 세 장 수동됐고요. 어, 좀 더 일하러 가야 돼요. 자, 저는 조금 이따 일하러 가요. 어. 먹고 싶네. 오늘 오늘 비빔국수 한 그릇 먹었으면 좋겠다. 음. 개인적으로 하긴가 안 하긴가 모르겠다. 근데 하여튼 영근님 가볼게요. 훈하실 분들 훈하세요. 어. 훈하실 분 훈하시고 타기는 당첨된 게 이거밖에 없어요. 어. 아, 당첨된 게 이거밖에 없어요. 음. 어, 칠 번 삼오삼육. 하여튼 후원하실 분도 후원하세요. 어, 또 누가 후원했지? 어. <laughs> 영근님이 <laughs> <laughs> 영근님이 후원했네. <laughs> 우리 후원자들은 다 당첨됐을 거야. 음. 내가 구 번 패턴이 나왔다 해서 구 번 여줬거든. 구 번, 칠 번, 삼십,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줬다. 십 번 때가 멜로 됐네. 영근님 후원 고마워요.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로또가 어려워. 어려, 어려울 게 뭐가 있어. <laughs> 그냥 찍는 거지. <laughs> 어려울 관계 없다. 아. <laughs> 후원자들은 로또 다 당첨됐을 거야. <laughs> 눈곱은 뺐다 이 새끼야. 우리 후원자들은 다 당첨이 되었을 거야. 이번 주도. 타기가 그렇게 여줬으니까 나하고 똑같이 였는다. 번호. 하여튼 전 갈게요. 아이고. 음. 가야 되겠다. 타기 갈게요. 갈게요. 아니, 난 로또 스타로 가야 되고 그 돈 벌어야지. 돈 벌러 간다. 돈 벌러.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봐요.
나중에 봅시다. 갑니다. 영은님, 네, 간다. 후원 고마워요. <clears throat> 노가다 갔다가 공부할게요. 아니면 피씨방에서 공부하든지. <clears throat> 갑니다. 일하러 가야 돼. <laughs> 갑니다.